한미무역협상에 대해서 원로 보수논객 정규재 주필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에 운명적 승부수를 던진 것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하고 유럽하고 우리 내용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던진 승부수는 뭐냐면 한국과 미국 간의 투자협정도 유럽식으로 하자. 유럽식에서 한 발도 물러설 의향이 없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완강하죠. 우리는 일본식이 아니라 유럽식으로 간다 하고 선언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운명적인 승부수를 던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우리는 유럽식으로 간다. 유럽식으로 가면 정부 투자는 없다. 기업들의 자발적인 투자다. 다만 정부가 그 투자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어, 융자를 해주거나 또는 지급 보증을 해주거나 또는 뭐 약간의 금액이 필요하다면 예를 들어 협조 어, 투자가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우리는 정부가 어, 처음에 일본처럼 삼 년에 투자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열심히 이제 싸워서 십 년에 투자하겠다. 미국은 팔 년에 투자해라 하고 이제 밀고 당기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가운데 트럼프는 거의 지금 이번에 가서 타결하겠다. 한국만 사인하면 되겠다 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무슨 소리냐. 우리도 유럽식으로 하겠다 하고 지금 어, 밀고 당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수 디엔에이. 이재명만 망할 수 있다면 한국은 망해도 좋다. 별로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지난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어떤 이면합의도 하지 않는다. 대한민국 국익에 반하는 결정은 절대 하지 않는다. 합리성과 공정성을 벗어난 어떤 협상도 않는다. 그래서 좀 어려워요. 모든 합의는 국익 중심에 두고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재명 대통령을 강력히 지지합니다. 이상 똑사발이었습니다. 똑사발.